하루 10분 똑똑해지는 예술 이야기 인도미술사 편.
타지마할의 숨겨진 방, 벽화 속 미스터리한 인물들. 아트팔레트 스튜디오. 와, 아빠, 여긴 어디예요? 벽에 커다란 그림이 잔뜩 있어요.
우리가 도착한 곳은 아잔타 석굴이야. 여기는 고대 인도의 불교 벽화가 남아있는 곳이지. 기원전 2세기부터 서기 6세기까지 오랜 세월 동안 화려한 그림들이 그려졌단다.
이 그림들, 사람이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왜 이렇게 크고 정교한 거죠?
이건 불교 승려들이 그린 그림이야. 당시 인도에서는 벽화를 통해 부처님의 삶과 가르침을 전달했거든. 특히 이곳 아잔타 석굴에는 자타카 이야기가 벽화로 남아있어. 자타카는 부처님이 태어나기 전에 삶을 그린 이야기야.
어? 여기 코끼리, 사자, 원숭이도 있네요.
맞아. 이건 부처님이 예전 생에서 동물로 태어났다는 걸 보여주는 그림이지. 예를 들면 코끼리 왕 이야기가 있어. 부처님이 전생에 자비로운 코끼리 왕으로 태어나 인간을 도와줬다는 내용이야.
그럼 이 조각상들은요? 엄청 정교하게 만들어졌어요.
이건 간다라 미술과 마투라 미술의 대표적인 작품들이야. 간다라 미술은 그리스와 인도의 영향이 합쳐진 스타일이라 부처님 얼굴이 서양 사람처럼 보이기도 해.
와, 서양과 인도가 섞였다니 신기해요.
인도는 예전부터 여러 나라와 교류가 활발했어. 실크로드를 통해 그리스, 로마, 페르시아의 문화가 인도로 들어오면서 예술도 영향을 받은 거지.
그럼 힌두교 미술도 있어요?
당연하지. 엘레판타 섬에는 시바 신을 기리는 거대한 조각상이 있단다. 시바 신이 세 얼굴을 가진 모습으로 표현된 마하데바 조각상이 가장 유명해.
얼굴이 세 개라고요? 무서워요.
무섭긴 하지만 각각의 얼굴이 다른 의미를 갖고 있어. 창조, 유지, 파괴를 상징하는 거야. 힌두교 미술에서는 신의 다양한 모습을 조각과 벽화로 표현하는 게 특징이야.
우와, 여긴 무슨 그림들이 이렇게 많아요? 색도 엄청 화려해요.
여긴 라자스탄과 구자라트 지방이야. 인도에서도 특히 예술이 발달한 지역이지.
벽에도 그림이 있고 천에도 그림이 있어요.
이건 미니어처 회화라고 해. 인도에서는 종이나 천, 심지어 낙타 가죽에도 정교한 그림을 그렸어. 각 지역마다 그들의 전통적인 스타일이 있어.
미니어처 회화? 이 그림들은 정말 세밀하고 아름다워요. 그런데 왜 이렇게 작은 그림을 그렸을까요?
좋은 질문이야. 미니어처 회화는 실제로 귀족이나 왕실의 사람들에게 선물로 주거나 궁전벽의 장식으로 사용되었어. 그리고 작은 크기로 그린 이유는 그 당시 사람들이 소중한 이야기를 손으로 가까이서 감상하기 위해서였지. 또한 이 작은 크기의 그림들은 휴대가 가능해서 왕들이 여행 중에도 즐길 수 있었어.
이 그림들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대부분 라마야나나 마하바라타 같은 인도의 고대 서사시를 바탕으로 그려졌어. 신과 왕, 전사들의 이야기가 많지. 이런 이야기들은 사람들에게 도덕적 교훈을 주기도 했고 당시 사람들의 믿음과 세계관을 반영했지.
아, 그럼 이 그림 속에서 신들이나 영웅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군요.
맞아. 그리고 이 그림들은 종종 영웅적 인물이나 신들의 성격을 강조하기 위해 아주 강렬한 색상과 복잡한 디테일로 그려졌지.
근데 여기 사람들이 다 크고 동그란 눈을 가지고 있어요.
오, 좋은 눈썰미구나. 인도 미술에서는 사람의 내면을 강조하기 위해 눈을 크게 그렸어. 그 당시 사람들은 눈을 통해 영혼을 표현한다고 믿었거든. 그래서 영적인 느낌을 주고 사람들의 감정이나 깊은 정신적 상태를 더 잘 전달할 수 있었지.
와, 정말 신기해요.
그 외에도 여기 라자스탄과 구자라트 지역은 각기 다른 미술적 전통을 가지고 있어. 예를 들어 라자스탄의 마르와르 지역에서는 강렬한 색채와 고유의 스타일을 강조한 그림들이 많고 구자라트 지역은 세밀한 디테일과 정교한 선이 특징이야.
그럼 여기 그림들은 다른 지역과 어떻게 다를까요?
잘 물었어. 라자스탄의 미니어처 그림은 보통 왕실의 삶이나 전쟁 장면, 마하라자의 일상 등을 그린 반면 구자라트 지역에서는 주로 자연의 아름다움, 동물, 그리고 종교적인 상징을 그린 그림들이 많았어. 그 지역 사람들이 사는 방식이 그림에 그대로 반영됐지.
그럼 그림 속 동물들은 뭐 의미가 있나요?
동물은 그 시대 사람들에게 아주 중요한 존재였어. 특히 말이나 호랑이, 코끼리 같은 동물들은 힘과 용기를 상징했고 왕들이나 전사들이 사용하는 동물들은 그들의 위엄을 나타내는 데 사용됐지.
그럼 이 그림 속에서 어떤 동물이 제일 인상 깊었나요?
많은 그림에서 코끼리가 등장하는데 특히 코끼리는 인도의 신성한 동물로 여겨졌어. 불교나 힌두교에서 바가반을 상징하기도 하고 왕의 힘을 나타내는 중요한 상징으로 등장했지.
오, 정말 멋지네요. 그런데 여기 그림 속에 숨겨진 이야기도 있지 않나요?
맞아. 사실 여기에는 숨겨진 이야기들이 많아. 예를 들어 라자스탄의 우마이드 바완 궁전에 그려진 벽화에는 몇 가지 미스터리가 있어. 그 그림들 중 일부는 실제로 살아있는 사람들의 얼굴을 그린 것이라고 전해지는데 그 사람들은 왕이나 귀족일 가능성이 높았지.
정말요? 그럼 그 얼굴들이 살아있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믿는 사람들도 있겠네요.
그렇지. 또 라자스탄의 한 궁전에는 영혼의 그림이라는 소문도 있어. 벽에 그려진 신들과 왕들의 모습에서 어떤 사람들이 움직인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어. 그 그림들을 보고 나면 마치 살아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사람들이 많다지.
와, 그럼 이 그림들이 사람들한테 정말 큰 영향을 끼친 거네요.
그렇지. 이 지역 미술의 특징은 감동을 주고 영혼의 말을 건네는 그런 느낌을 준다는 거야. 미술이 단순히 장식적이지 않고 사람들에게 정신적 힘을 주는 것이지.
그럼 이 그림들을 그린 화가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대부분 왕실 화가나 귀족 화가들이었어. 이들은 왕의 명령을 받고 왕의 요구에 맞게 그림을 그렸지. 그들은 고도의 기술을 지닌 사람들이었고 때로는 자연을 그리기도 했지만 신화적 이야기나 왕의 일상을 그리기도 했어.
그럼 이 미니어처 회화가 현대 미술에 미친 영향은 뭘까요?
이 미니어처 회화는 현대 인도 미술과 전통 미술의 중요한 연결고리야. 많은 현대 미술가들이 이 스타일에서 영향을 받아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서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기도 했어.
와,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네요. 라자스탄과 구자라트 미술이 이렇게 깊은 이야기를 담고 있었다니.
맞아. 미술을 통해 그 시대 사람들의 생각과 문화를 엿볼 수 있다는 게 정말 멋지지 않니?
우와, 아빠. 여긴 진짜 화려해요. 금빛 장식도 있고 벽에도 그림이 가득해요.
여긴 무굴 제국이야. 인도를 통치했던 무굴 왕들은 예술을 아주 중요하게 여겼어. 그래서 그림, 건축, 도자기 같은 예술이 크게 발전했지.
근데 이 그림들 아까 본 것들과 좀 달라요. 더 섬세하고 서양 그림 같기도 해요.
정확해. 무굴 회화는 페르시아와 서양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 왕궁에서 일하는 화가들은 왕과 왕족들의 모습을 정교하게 그렸고 심지어 유럽에서 들어온 원근법도 사용했지.
아빠, 무굴 왕들이 예술을 좋아했다고 했잖아요. 그럼 가장 예술을 사랑했던 왕은 누구예요?
무굴 제국에서 미술을 가장 발전시킨 왕은 바로 악바르야. 그는 다양한 문화를 받아들이는 걸 좋아했어. 그래서 인도 전통 미술뿐만 아니라 페르시아, 유럽의 미술 기법도 받아들였지.
우와, 그럼 그림 스타일도 많이 달라졌겠네요.
맞아. 악바르가 만든 무굴 미니어처 회화는 굉장히 정교하고 사실적이었어. 특히 왕과 왕족들의 생활을 아주 세밀하게 묘사했지.
근데 이 그림들에는 신이나 신화 이야기가 별로 없어요.
정확한 지적이야. 무굴 왕들은 이슬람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신의 모습을 직접 그리는 걸 피했어. 대신 왕과 궁중의 생활, 전쟁 장면, 그리고 자연을 많이 그렸지.
그러면 후대 왕들도 계속 그렇게 그림을 그렸어요?
그렇지는 않아. 악바르의 아들 자한기르는 좀 달랐어. 그는 동물과 새를 아주 정교하게 그리는 걸 좋아했어.
동물 그림이요?
그래. 자한기르는 자연을 사랑해서 궁중 화가들에게 진짜처럼 보이는 동물과 새 그림을 그리게 했지. 특히 바부르 나마라는 책에는 무굴 왕조의 창시자인 바부르가 관찰한 동물과 식물들이 아주 자세하게 묘사되어 있어.
와, 지금으로 치면 박물학 그림 같은 거네요.
맞아. 당시 무굴 화가들은 현미경도 없었는데 동물과 식물의 세밀한 털, 깃털까지 모두 그려냈어. 유럽의 자연주의 미술과 비슷한 점이 많지.
그럼 타지마할을 만든 왕 샤자한도 예술을 사랑했나요?
당연하지. 샤 자한은 건축과 장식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어. 그래서 그의 시대에는 그림보다는 대리석으로 만든 조각과 건축물이 발달했지. 대표적인 게 바로 타지마할이야.
타지마할은 사랑 이야기로 유명한 곳이잖아요.
그렇지. 샤 자한은 사랑하는 왕비 뭄타즈 마할을 위해 이 거대한 무덤을 만들었어. 그런데 타지마할에는 이상한 소문이 있어.
이상한 소문이요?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샤자한이 이 아름다운 건축물을 완성한 후 이와 같은 건축물이 다시는 만들어지지 않게 하려고 건축가들의 손을 잘랐다는 소문이 있어.
으악, 정말이에요?
이렇게 인도 미술은 시대마다 다른 특징을 가지고 발전해 왔단다. 고대에는 종교 미술, 지역별로는 전통 회화, 무굴 시대에는 화려한 궁정 미술이 발전했지.
우와, 인도 미술은 정말 다양하네요. 저는 동물 그림을 좋아해서 자한기르 시대가 제일 재밌었어요.
그랬구나. 인도 미술은 볼수록 더 흥미로운 이야기가 많단다. 나중에 또 다른 시대를 탐험해보자.
좋아요. 다음엔 어디로 가볼까요?